신약성경 디도서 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읽겠고요. 칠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디도서 삼 장 일 절로 칠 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삼백오십 페이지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읽고 칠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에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같이 읽습니다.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 패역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어, 신앙 공동체의 모습이 또 그 신앙의 모습이 어, 사회 생활 속에서 세상 속에서 어떻게 나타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디도서 삼 장의 주제가 되는 내용입니다. 그 가정이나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안에서 교회가 감당해야 할 책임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이제 바울은 이제 성도들이 갖는 사회적인 책임에 대해서 첫 번째는 통치자들에 대하여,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관계로 규정을 합니다. 먼저 이제 항상 이제 로마서도 그렇고 바울서신 항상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냐라고 할 때에 꼭 빠지지 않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과 이 국가와의 관계, 통치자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꼭 빠지지 않고 이야기하게 될 때에 복종하고 순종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모두가 다 자기 자아가 있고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기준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항상 생각하고 판단하는 게 이게 옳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나에게 뭔가를 강요할 때 우리는 근본적으로 이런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이 옳고 내 판단이 옳고 내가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것이 그게 죄의 본성이기 때문에 순종과 복종은 본성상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성상 참 힘든 거예요.
국가에 복종하라라고 하는 이 내용에 대해서, 통치자들에게 복종하라라고 하는 이 내용에 대해서 이게 얼마나 힘드냐면, 쉬운 이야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신영수 목사님, 문규 목사님, 저하고 셋이 이렇게 친한데 항상 만나면 항상 모든 일에 다 뜻이 같아지면서도 항상 꼭 틀어지는 데가 있어요. 뭐냐면 꼭 정치예요. 정치가 꼭 틀어져요. 그러니까 저는 쏙 빠지고, 저는 쏙 빠지고 이제 두 사람의 그 성향이 틀려요. 지지하는 그 당도 틀리거든요. 그러다 보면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당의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지지자가 되고, 반대 사람이 되면 거기에 대해서 이건 저렇고 불만, 불평과 불만이 많아지게 돼요. 저는 누구 편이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laughs> 네. 꼭 그 사람이 정말 잘했느냐 못했느냐 이거를 떠나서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어, 내가 옹호를 해주고 변호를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많은 그 불평들을 어, 토해냅니다. 참 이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왜 이럴까요? 항상 내 기준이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내 생각이 있어서 그러합니다. 오늘 바울은 국가의 권위나 통치자들에 대해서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들은 순종이고 복종이래요. 왜 그럴까요? 비록 국가가 또는 통치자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그런 일들을 행하게 될 때에, 교회를 핍박하고 어, 교회를 막 힘들게 하게 될 때에 거기에 대해서 데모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 투쟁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는 차원에 있어서의 오늘 바울은 복종과 순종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국가가 아니거든요. 통치자가 아니거든요. 우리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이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미워할 대상이 아니라 긍휼히 여겨야 할 대상이고 전도해야 될 대상이고 구원해야 될 대상입니다. 영들과의 싸움이지 사람과의 싸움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악한 영들에게서 우리는 그 사람들을 건져내고 구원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바울이 비방하지 말라, 다투지 말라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관계, 국가 통치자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으로 복종하고 순종을 이야기함과 동시에 그 다음에 그러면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고 할 때에 비방하지 말라, 다투지 말라. 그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비방하고 다투는 일이 더 많아요. 교회 일 하면서도 그러잖아요. 교회 일 하면서도 비방하고 서로 견제하고 다투고. 여러분, 이런 것들은 교회 안에 있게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아직까지도 우리가 다 다듬어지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의 모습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오늘 이 비방과 다툼과 반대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말씀 이야기할 때에 관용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관용. 관용하는 것, 온유하는 것. 비방하고 다투지 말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 비방하고 다투지 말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 미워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관용이래요. 관용. 그리고 온유함이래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믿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기준에 안 맞으면 다 비방하고 다 싸우고 다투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품어주고 도와주고 사랑하고 섬기고 온유함을 나타내는 일들. 여러분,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바울이 소개하게 될 때에 우리가 바른 삶을 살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갈 수 있는 근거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고 먼저 우리 자신을 알 때예요. 앞서 이야기했던 비방과 다툼은 누가 일으키는가? 교만한 사람들이 일으키는 거예요. 남을 비방한다라고 하는 것은 남을 판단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판단은 내가 그 사람보다 더 똑똑하고 그 사람보다 높은 데 있기 때문에 비판하고 깎아내리는 것이고 험담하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내 자신을 낮추게 되면 비방이 아니죠. 관용이 되는 것이고 온유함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여기서 우리가 읽은 표현, 표현 가운데 우리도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한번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도. 여러분, 이 우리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사용하게 될 나와 앞에 있는 사람, 상대방을 다 포함한 말이 되는 거예요. 나는 쏙 빼놓고 상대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상대방, 나와 너를 포함한 것이 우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우리라고 하는 표현 속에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 모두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거기에는 바울도 함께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에는 하고 이야기할 때에 이건 바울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있고 교회 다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을 때에 예수 안에 있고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많아요. 그냥 교회 생활, 신앙 생활 하는, 종교 생활 하는 사람 많아요. 교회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안에 있어야 된다. 자, 이것을 바울을 통해서 설명한다라고 하면 그런 거죠. 이 바울은 예수 만나기 전과 만난 후와의 삶의 모습이 다르잖아요. 예수 만나기 전에는 자기는 하나님 믿는다고 그랬어요. 자기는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율법 안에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엄청나고 놀라운 사랑을 깨닫지 못한 채 율법에만 열심히였어요. 그러니까 그 율법의 열심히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는가? 남을 비판하고 남을 정죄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그 사람들을 죽이는. 오늘 읽은 말씀, 우리가 삼 절 말씀 마지막 부분 가운데 그런 자는 피차 미워한 자였어요. 이건 바울 이야기예요. 바울 이야기. 자기 이야기를 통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근거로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아왔고 어떻게 예수를 만났고 그리고 그 이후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어졌는지를 자기를 통해서 지금 이 목회적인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잖아요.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를 만났느냐 예수를 만나지 않았느냐, 예수를 따르느냐 따르지 않느냐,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주일을 지키고 헌금을 드리고 봉사를 하고 직분을 맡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거죠. 내 안에 있는 이 본성, 나를 높이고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이 본성이 아니라 나를 비우고 나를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점검하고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 만남으로 인해서 변하잖아요. 전에는 예수 만나기 전에는 율법에 열심히였을 때는 다 미웠어요. 다 죽이려고 합니다. 내 뜻과 맞지 않으면 다 죽이는 사람들이. 근데 예수 만나고 나니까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그들이 적이 아니라 구원해야 될 대상이 되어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들, 자신을 죽이려고 위협하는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알아야 됩니다. 나는 고상하고 나는 거룩하고, 뭐 저부터도 마찬가지야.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상대방에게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기 전에 그 바울의 모습, 누구보다도 종교적으로는 누구보다도 열심이었어요. 근데 예수 만나고 나니까 나는 거룩하지 않았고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고 하나님은 그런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니까 그저 감사만 나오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그리고 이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되니까 그 은혜 안에서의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은혜를 알기 때문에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는 그 사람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린 다 똑같아요. 다 죄인입니다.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만 죄인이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다르지 않아요. 저나 여러분들 다르지 않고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이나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나, 여러분 오늘 새벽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나 오늘 새벽 기도 나오지 못하고 집에서 주무시는 분들이나 다를까요? 아니요, 똑같아요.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다 다르지 않습니다. 여전히 미워하고 여전히 다투고 그게 여전히 험담하고 비방하고. 여러분 정말 충성된 종은 험담하지 않습니다. 비방하지 않아요. 묵묵히 일합니다. 근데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꼭 말이 많아요. 그리고 그 말들은 항상 자기 기준에서의 생각들이고 자기 판단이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또 퍼뜨리고, 그래서 교회가 시끄러워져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많은 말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세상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 보여줘야 되잖아요. 무엇으로 보일까요? 관용과 온유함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일들. 미워하고 다투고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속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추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우리 마지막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칠 절 말씀, 육 절부터 칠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저들을 용서하고 저들을 미워하지 않고 저들을 품어줄 수 있는, 그리고 또한 국가 통치자들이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나를 이끌어가지 않고 그럴지라도 거기에 복종하고 순종해야 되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오늘 바울은 마지막 우리가 읽은 칠 절 마지막 부분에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상속자. 여러분, 세상 기업의 뭐 대기업의 상속자가 되는 것도 엄청난 일인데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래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 땅에서의 끝은 세상 사람들은 죽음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그 죽음을 넘어서 영생으로 가잖아요. 영원한 생명으로. 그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죽음도 두렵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오늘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상속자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한다면 상속자답게 살아가야 되는 거죠. 말씀 마칠 텐데요. 지난 주일 저녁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인의 표지가 무엇이냐? 교회 얼마나 오래 다녔느냐? 어떤 직분을 가졌느냐? 이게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긍휼과 자비와 또 오래 참음과 온유함, 용서, 사랑, 이런 것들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보여지게 될 때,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보여지게 될 때에 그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감동받고 오게 되는 거죠.
아, 예수 믿으니까 복 받고 예수 믿으니까 성공해서 그래서 오는 게 아니라, 아, 예수 믿으니까 사람이 이렇게 변하는구나. 그 변화된 모습이 나한테 이렇게 위로가 되고 나에게 따뜻함을 주고 어, 나를 도와주고 나를 정말 사랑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니까 거기에 감동돼서 오게 되는 거잖아요. 이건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은 곧 삶으로 연결되어지게 되는 것이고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게 우리의 인격입니다. 근데 인격은요, 우리는 이렇게 강화도에 나오는 밴댕이처럼 <laughs> 좁아요. 밴댕이처럼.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자신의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향해서 용서의 마음을 가지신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 일을 누가 하시느냐? 성령께서 하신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따라가야 돼요. 내 생각대로, 내 방식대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내 기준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대로 세상 사람들 앞에서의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잘 드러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육십 장 함께 찬송할게요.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지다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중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계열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주시오 정의가 사나니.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우리는 우리 삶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아프게 하는 사람, 괴롭히는 사람이 없이 그저 모든 사람들이 다 좋은 사람들만 있기를 바라지요. 국가의 관계도 그렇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그러합니다. 그런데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야 그 사람을 통해서 관용이 나올 수 있고 겸손이 나올 수 있고 용서가 나올 수 있고 사랑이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상대방을 다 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 바깥에 있으니까 예수 안 믿으니까 넌 지옥 갈 사람들이고 길이 다르니까 그래서 무시하고, 여러분 그게 아니죠. 우리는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긍휼히 여겨야 되는 것이고 건전해야 되는 것이고 그게 우리 사명이고 우리 책임입니다. 오늘 내 안에 여전히 미워하는 마음, 다투는 마음, 비방하는 마음, 험담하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있다면 회개해야 되는 것이고, 여전히 내가 내 방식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증거가 그렇게 나타나는 거죠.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기에 하나님의 상속자답게 거룩한 성품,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격이 성숙해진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 인격의 성숙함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자아를 말씀 앞에 쳐서 복종시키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또 열심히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믿음이 연약하여서 하나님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깨닫게 하시고 또다시 말씀해 주시오니 하나님 그 말씀대로 다시 도전하게 하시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와 다른 사람들은 다 적이 아니라 미워하고 증오하고 죽여야 될 대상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고 건전해야 될 대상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며 무릎 꿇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저들을 향한 사랑이 하나님의 저들을 사랑하심과 같이 우리도 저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들을 용서하게 하시고 저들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 때에 거기에 하나님 억울하고 답답하고 속상한 일들 많겠지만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막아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을 더 깊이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됨을 하나님 깨달아 알게 하옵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으며 하나님을 더 신뢰하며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